안녕하세요. 마스터홈즈 이주경 과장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에 위치되어 있는 아마 이 동네에서 가장 최저가입니다. 예, 한번 찾아보시고 있으면 진짜 댓글 달아줘도 어, 되실 만큼 진짜 여기는 최저가입니다. 왜냐, 지금 이 뒤에 보이는 이 집이 어, 팔억 사천까지 해서 분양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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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더 이상 내리지 못할 가격으로 파십시오. 그래야 팔릴까 말까 한 상황입니다. 해서 지금 나온 가격이 육억입니다. 육억. 예, 그래서 여기가 지금 오 년 전에 분양했을 때 그 오 년 전 물가로 지었었으니까 그때 오억 칠천 했었거든요. 뭐 검색해 보시면 나오니까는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지금 삼천 정도 더 오른 가격이죠. 예, 근데 최근에 지은 집이고요. 그래서 똑같은 집인데 육억입니다. 그래서 약 최초 분양가 대비 이억 이상 다운된 가격으로 분양하는 능평동 전원주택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요, 대지는 구십팔 평, 그 다음에 건평은 오십이 평입니다. 총 세 개 층 구조인데 특이한 게 여기가 이제 일 층이 거실 주방 쪽은 지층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위층, 일 층, 이 층에서 총 세 개 층 쓰시는 집이 되겠고, 지금 저 뒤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송전탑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열세 세대 중에서 열한 세대가 입주해서 잘 살고 있고, 중간에 오 년 전부터 분양을 했으니까 팔고 나가고 팔고 나가고 이런 집들도 있어서 사는 데는 전혀 지장 없이 잘 살았고요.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단지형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도시가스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어, 여기서 차로 한 칠, 팔 분 내려가면 능평초등학교 있고 광역버스 있는데, 걸어서 십 분 정도 가면은 분당 서현 에이케이 프라자로 가는 일반 버스 정류장도 있는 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남은 건 지상주차장 있는 세대와 벙커 주차장 있는 세대 두 가지 타입인데, 벙커 주차장 있는 세대 다들 원하시니까 그 세대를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주차장 공간에서부터 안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외부 주차 공간에 나왔습니다. 여기 이렇게 지하 주차장인데 어, 나란히 두 대 대실 수 있겠고요. 고가 높으니까 층고 높은 차도 주차 가능하겠고, 지금 뻥 뚫려 있지만 오버헤드 도어를 설치를 해 드릴 겁니다. 분양가 포함입니다. 육억에 포함되어 있는 옵션으로 해서 오버헤드 도어를 설치해 드릴 거고, 그리고 집 올라가는 계단이 저긴데 지금도 여기도 오픈되어 있잖아요. 여기를 막아 드릴 거예요. 예, 지금 사진 보이시죠? 지금 다른 집 이렇게 시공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앞에를 막아 드릴 거니까 여기도 차단, 여기도 차단 돼서 프라이빗한 단독주택 생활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올라가서 마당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하주차장에서 올라왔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다 잔디마당으로 되어 있습니다. 잔디가 깔려 있어서 반려견 있으신 분들 너무 좋아할 만한 크기가 되겠고, 여기가 뒤에 보시면은 산이잖아요. 제일 끝에 집입니다. 전원주택은 이렇게 가운데 낀 집들도 뭐 장점이 있겠지만 어차피 프라이빗하게 거주하시려고 오시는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끝에 집, 끝에 아무도 없는 집, 이런 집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가장 끝에 집이란 메리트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수도 설치돼 있으니까 뭐 여기다가 텃밭 하시거나 뭐 화분 두고 관리하실 때 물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고요. 여기 보시면 외벽은 롱 브릭 타일로 해서 전체적으로 세 개 층 마감이 되어 있고, 중간중간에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천장 지붕도 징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여기 옆에 보시면은 다른 집들은 이렇게 펜스로 해가지고 어, 분리가 되어 있고 예쁘게 선룸도 하시고 살고 있고요. 저기 보면은 지붕이 살짝 보여요. 예, 그래서 거기 보시면은 위에 징크로 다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살짝 눈도 오고 그러는데요. 어, 징크이기 때문에 어, 내구성도 좋고 부식 염려가 없는 자재를 사용했다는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동해 가지고 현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가보시죠. 네, 현관입니다. 신발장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준비되어 있고요. 당연히 아래쪽은 띄움 시공 해놔서 뭐 자주 신는 신발들 이렇게 깔끔하게 딱 넣어 놓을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겠고요. 벽면은 다 도장 마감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래층도 다 도장 마감이 되어 있는 집이 되겠고요. 그리고 바닥은 헤링본 패턴의 강마루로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들어오시잖아요. 외출하고 들어왔을 때 바로 손 씻기 좋게끔 게스트용 화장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아래 수건 등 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우측으로는 이렇게 변기자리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손님들이 사용하실 때 이 실내 주방이나 거실하고 조금 떨어져 있으니까 좀 마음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어요. 여기가 이제 계단 아래니까 좀 낮아요. 하지만 변기 사용하는 데는 앉아서 쓰니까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네, 이제 거실입니다. 위쪽에 에어컨 지금 설치 안 됐지만 설치를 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니까 여름에도 시원하게 생활하실 수 있겠고요. 우리 집 거실에서 앞쪽으로 마당이 잘 보입니다. 그리고 멀리 산전망도 잘 보이는 거실 view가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시스템 창으로 두껍게 이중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이쪽도 월 패드, 보일러 컨트롤러, 그 다음에 콘센트 여기 있으니까 소파 자리를 그쪽에다가 두셔도 되고요. 여기다 두셔도 돼요. 콘센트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쪽도 있어서 티비를 어디에나 두셔도 된다. 그리고 여기도 다 도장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 천장은 몰딩이 없어요. 마이너스 몰딩으로 해서 깔끔하게 떨어지는 선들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 층은 거실, 주방, 게스트용 화장실 구성되어 있는데 이렇게 세 계단 올라갑니다. 네, 스킵 플로어 구조로 해서 올라가실 수 있겠고요. 예, 주방인데요. 이쪽에 식탁 등이 돼 있으니까 이렇게 나란히 사 인용 식탁 두시면 되겠고, 우측에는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두실 수 있고, 전체적으로 컬러감이 음, 쑥색입니다. 쑥색. 그래서 위쪽에 수납 공간 돼 있고 엘지 광파 오븐 기본 제공해 드리고요. 또 기본 제공하는 게 이 싱크대, 그 다음에 식기세척기 엘지 디오스 제품, 그리고 상하부장 수납할 데가 정말 많습니다. 이 집은 예전 오 년 전 분양할 때 구조랑 똑같은데 그때도 여기 모시고 오면 사모님들이 그렇게 좋아하셨어요. 다른 집 다 보다가 여기만 오면은 와, 수마, 주방이 아주 넓고 해서 너무 좋아하셨고, 어, 그런 거에 맞춰서 여기도 수납, 이쪽도 다 수납이에요. 그러니까 뭐 주방에 뭐 지저분하게 뭐 올릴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와서 한번 찍어 주실래요? 네, 이렇게 망장도 다 돼 있고, 그 수납이 아주 잘 되어 있는 집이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이어서 여기 위쪽에, 여기 위에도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주방에서 식사하실 때도 시원하게 하실 수가 있겠고요. 하나 단점은 있어요. 여기가 뒤쪽이 이제 옹벽이에요. 위는 트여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물이 다 내려가요. 그래서 바람은 잘 붑니다. 환기는 잘 되는데 열었을 때 뭐 숲이 보이거나 그러진 않고 이렇게 조금 답답한 부분은 있다. 하지만 다른 전원주택 가보면 여기 지층도 그냥 꽉 막혀 있는데 여기는 환기가 잘 되고 배수도 잘 되는 집입니다. 자, 이 뒤에 이어서 여기 이제 세탁기, 건조기 두시면 되겠고요. 우리 부장님 있는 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장 돼 있습니다. 여기는 보일러 돼 있고요. 여기 이제 도시가스 들어온다는 점, 그게 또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층 살펴보셨고요. 올라가서 이 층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은 <clears throat> 양쪽으로 이렇게 막혀 있고, 이 계단 사이사이도 막혀 있으니까 어린 자녀분 같이 함께 생활하시거나 반려견 있으거나 반려견 있으시거나 반려묘 있으신 분들 걱정하지 않고 이동하실 수 있다는 게 장점 되겠습니다. 양쪽 벽은 다 도장 마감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이 층 올라왔습니다. 이 층은요, 마스터룸, 메인 침실이 딱 하나로 그냥 실내를 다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넓은 큰 방이 있고요. 그리고 아래층만한 넓은, 어, 테라스가 또 있습니다. 여기. 여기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 층 테라스입니다. 어, 두 개의 넓은 테라스를 갖고 있습니다. 아래층은 마당형, 여기는 이렇게 바닥이 현무암 데크로, 어, 석재 테라스가 되겠고요. 지금 여기가 이제 안방 문이에요. 여기서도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통창이기 때문에. 그리고 평상시에는 이쪽으로 다니실 수 있고, 여기도 징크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벽 쪽 계단에 물 젖은 하자 있는 전원주택도 많이 봤는데 이렇게 징크로 마감되어 있으니까 그런 걱정이 좀 덜하겠죠. 그리고 여기 옆에는 텃밭으로 딱 쓰실 수 있게 땅이 고르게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도도 설치되어 있고 <laughs> 여기 삽이랑 다 있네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뭐 다양하게 주말농장 느낌으로다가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이 뒤쪽 보시면 다 산입니다. 네. 이렇게 산 보이는 전원주택이 분당이 가까워요. 지금 여기서 한번 서현역 한번 쳐볼게요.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위치 출발했을 때 이렇게 이십사 분 팔 점 이 킬로미터 나옵니다. 예, 그만큼 팔 점 이 킬로미터인데 지금 좀 막히는 거 빨간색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팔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전원주택이 서현역 기준으로. 그리고 맞은편 여기는 좀 더 단차가 있습니다. 뭐 흙을 더 채우셔도 되겠고요. 그래서 아래층에 사실 잔디마당이 있어서 텃밭 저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또 뭐 활용하실 수 있겠고요. 그 옆으로도 공간들이 쭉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아까 주방 쪽 그 다용도실 밖으로 나가면 또 이런 공간이 있어요. 예, 여기도 나중에 위에 다 렉산으로 마감하시면 실내처럼 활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쭉 따라서 아까 주방 싱크대 뒤에 창 쪽 열면 궁금했잖아요. 전 궁금했어요. 이쪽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도 다 렉산으로 막아버리시면은 실내처럼 쓸 수 있는데 환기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오픈해서 또 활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근데 저는 보여드리고 싶은 게 그 마당이 크게 일 층에 있으니까 뭐 이 층까지 굳이 이렇게 넓게 외부 공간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옆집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이렇게 선룸들이 예쁘게 시공이 돼 있어요. 실내처럼 이렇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공간들이 많습니다. 외부를 이렇게 실내처럼 쓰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 자, 이 집이 얼마? 육억입니다. 예, 최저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동해 가지고 메인 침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인 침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여기에 우물형으로 해서 층고가 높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드레스룸 가는 공-, 통로예요. 예쁘게 아치형 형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반대편 보시면은 아까 테라스에서 봤던 큰 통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넣어 드릴 거고요. 창문은 이쪽에 한 번 더 있습니다. 그래서 블라인드를 미리 해놨어요. 이거 그대로 쓰시면 되겠고요. 어, 옆집하고 마주칠 수도 있겠죠. 저쪽 테라스가 있으니까. 그래서 막아놓고 생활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 이 공간부터 해서 안방에서 이어지는 다 공간입니다. 여기는 딱 서재로 활용하시면 좋아요. 사, 오 년 전에도 여기 모델하우스 꾸밀 때 서재로 꾸며놨었어요. 예쁘게 벽등 돼 있고, 또 이어서 이렇게 넓은 공간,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드레스룸. 자, 지금 설치는 안 돼 있지만 이쪽으로 해서 밖에서 보이는 복박, 붙박이장, 그래서 시스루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 드릴 거예요. 길게 사계절 옷도 다 하실 수 있고, 이쪽은 지금 이렇게 창문이 있으니까 뒤에는 산이라서 보는 사람이 없죠. 그래서 뭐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붙박이장 또 짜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넓은 마스터룸만의 드레스룸 준비되어 있다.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안쪽에 침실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침실 욕실입니다. 먼저 이 공간이 좀 넓어요. 네, 그래서 왔다 갔다 하실 때 좀 쾌적할 것 같고요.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변기, 그 다음에 어, 세면대 위에 상부장이 넓습니다. 아래 하부장이 있고 위에 거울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세면대 활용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 이 반대편 문이 달려있는 샤워 부스입니다. 그래서 뭐 샤워하는 공간에서 아무리 여기서 물을 쓰고 해도 이 문을 딱 닫고 또 여기 안에 단차가 있으니까 뭐 물이 그쪽으로 많이 안 넘어가겠죠. 그래서 항상 쾌적하게 거기 쓰실 수 있겠고요. 욕조가 정말 커요. 지금 일반 욕조보다도 훨씬 커서 저도 아주 덩치가 큰 편인데 넓게 남성분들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디 리조트나 호텔 가도요, 이렇게 발을 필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렇게 아주 커서 여기까지 물 하면은 가득 채워서 반신욕 하실 수 있는 큰 욕조 마련돼 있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는 이렇게 환기창이 있으니까 반신욕 후에 환기시키기 좋고, 여기는 또 샤워만 한다 했을 때 또 필요하잖아요. 그랬을 때 여기 해바라기 수전 있는 샤워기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어, 요거, 요거가 좀 이렇게 안쪽으로 고급스럽게 또 돼 있네요. 요것도 샤워기 다 빠지는 거예요. 쭉 빠지는 거. 그래서 들어가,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렇게 해서 자, 샤워기 두 개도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동시에 두 분도 샤워하실 수 있는 침실 욕실 되겠습니다. 자, 올라가서 이제 아이들 방, 자녀 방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는 방 두 개가 있거든요. 삼 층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삼 층입니다. 일단 아까 못 보여드렸는데 벽등이 센서등이에요. 센서등 감지할 수 있게끔 다 돼 있어요. 그래서 밤늦게 또는 뭐 새벽에 이렇게 다니실 때 불 스위치 찾을 필요 없어요. 여기 다니시면 불이 다 켜집니다. 자, 여기서부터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어, 층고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서 여기가 또 시원한 개방감이 있네요. 그리고 방은 두 개, 이 방 두 개에서 함께 쓰는 욕실이 있는데 욕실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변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되어 있고요. 세면대 그 위로는 환기창, 그리고 벌레 안 들어오게끔 이렇게 방충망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문이 달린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여기 삼 층 사시는 분들은 여기 욕실을 함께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일단은 이 포인트를 주고 있는 이 네이비 컬러 벽지가 또 남자 아이들 방으로 딱 쓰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 안쪽 공간도 있어요. 여기에 뭐 침대 헤드를 두셔도 될 것 같고요. 또는 막아서 붙박이장 쓰시면 좋을 것 같은 이 추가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창 뒤쪽으로는 완벽한 숲전망 되겠습니다. 지금 뭐 겨울이라서 그렇지 불과 한 이, 삼 주 전만 해도 단풍이 쫙 있어가지고 전망이 아주 좋았던 방입니다. 그럼 마지막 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방입니다. 자, 여기 방이 뭐 더 크다 적다 할 거 없이 비슷합니다. 저긴 직사각형, 여긴 좀 정사각형 느낌인데 크기는 비슷하고요. 동일하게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시원하게 생활을 하실 수 있겠고요. 이 방은 이따가 보실 건데 저쪽 테라스로도 나가실 수 있고, 그 다음 이 안쪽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문이 달려 있고요. 어, 이 공간은 도서관처럼 독서실처럼 책상 두시고 딱 활용하면 정말 공부가 집중이 잘 될 것 같고, 또는 붙박이장처럼 사용하시거나 시스템장 짜가지고 옷장으로 쓰셔도 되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청소하실 때 문 여실 수 있게 환기시킬 수 있게 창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테라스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테라스 공간입니다. 자, 이쪽에는 뭐 수도나 전기 따로 설치는 안 돼 있는데 사용하실 거면 전기 빠져 있으니까 콘센트 설치는 가능하겠고요. 어, 이 앞쪽에 지금 아직 설치 안 돼 있지만 강화유리로 안전하게 다 당연히 해드릴 겁니다. 여기 오니까는 전망이 확 트이고 지금 오전에 살짝 눈이 왔었는데 걷히면서 맑은 하늘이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직 단풍이 예, 마지막 모습, 예, 울긋불긋한 이 모습, 어, 서현역 팔 점 오 킬로미터에 위치한 능평동 전원주택의 이 산 전망이 되겠습니다. 까마귀들도 깍깍 울고, 어, 이 분당 인접한 곳에 이렇게 자연 친화적인 전원주택이 육억이라는 거. 육억이면요, 어, 서현 분, 서현동 그 시범단지 한양아파트 삼십사 평 전세값입니다. 어, 예, 거기로 가시는 분들은 이제 또 입지나 학군 편리성 때문에 또 가실 수 있겠지만 같은 가격에 이 단독주택을 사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고요. 단점은 여기는 대중교통이 좀 안 좋아요. 아까 걸어서 십 분 정도 가면 서현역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이 있다 했는데 여기가 이렇게 전망이 좋은 만큼 언덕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사도에 민감하신 분들은 오시면 안 될 것 같고, 어, 또 아까 보셨다시피 송전탑, 난 죽어도 싫다 하신 분들은 또 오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은 여기 열세 세대 중에서 열한 세대 다 입주해서 살고 딱 두 세대 분양 중이니까 최저가로 만나볼 수 있는 마지막 가격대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전원주택 알아보시다 보면 없-, 잘 없습니다. 막상 광주 쪽까지 오셔도 육억대가 잘 없어요. 그래서 여기 좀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이미 단지 구성되어 있는 전원주택을 선택하셔야 나중에 파시기도 좋으니까요. 그런 내가 살 때만 생각한 게 아니라 팔 때도 생각했을 때 메리트가 있는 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도시가스 들어오고요. 자, 해당 현장 대출은 오십 퍼센트 됩니다. 그래서 내 돈이 약 삼억 정도 있으시면 되겠고, 어, 그리고 취득세도 생각을 하시면 한 삼억 중반 정도 있으시면 이사비까지 하시니까 그 정도 예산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 삼억 대출 받으면요, 옛날에 한 백이십, 백삼십만 원대라 크게 부담은 없었는데 지금은 한 백육십, 칠십 정도 되니까 그 정도 월 납입금, 어, 가능하신 분들이 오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겠습니다. 자, 이상 마스터홈즈 이주경 과장이었고요. 또 좋은 가격대, 좋은 집들, 좋은 전원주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